그거를 하겠어요. 그런데 지난번에 여기에 띄운 거는 조금 저하고 저희 집에 있는 거하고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떡합니까가 아니라 처음에는 어떡합니까. 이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가 여러 번 있어요. 한 곡 하는데 네 번이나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리듬을 좀 변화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렇게 합니다. 어떡합니까? 처음에 어떡합니까는 어떡합니까예요. 두 번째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렇게입니다. 자, 예, 그렇게. 자, 남자들이 우선 잘 배워야 됩니다. 여자들은 춤출 거니까요. 남자들이 잘 배우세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해보세요. 다시 한번 시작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두 번째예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구별이 되셨죠? 네, 거기 두 번 어떡합니까를 합니다. 다시 한번 하나 둘 셋, 둘 둘 셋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네, 잘했어요. 그 다음에 세상에 하면은요, 이거는 세가 두 박자, 상이 두 박자, 애가 두 박자예요. 그러니까 조금 여기 잘 하지 않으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새가 아니라 세상에 어떤 것도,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수, 이게 비길수가요 조금 뜻이 약해요. 바꿀 수 없는, 비길 하면은요 다른 사람이 알아듣기도 그렇고 예수님은 누구하고 비교될 분은 아니거든요. 바꾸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 자리는 딱 누가 올 수도 없어요. 비교는 아니에요. 바꿀 수가 좀 강해요. 뜻이 강하고 이 억양도 강해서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꿀 수 없네 세상에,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네, 그렇게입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쿵짝짝 쿵짝짝 하면서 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네, 잘하십니다. 이렇게 손뼉 치면서 이렇게 더 활기 있고 잘하시네. 2절 할게요. 2절. 나 위에 십자가에 요것만 바꾸는 거죠. 2절. 자, 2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나 위에, 나 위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네. 장구를 치면 더 흥이 날 겁니다. 자, 여자분들 이렇게 옆으로 서세요. 옆으로 서시니 요리 좀 나와보실까요? 요리 나와서 해봅시다. 요리 나와서.